이걸 전에 쓰시던 분이 기름을 그냥 모르고 다 버렸대요, 싱크대에.
아, 진짜요? 그러니까 사 층에 이제 주방 시설이 있는 거죠, 여기는?
네, 네, 맞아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이게 언제부터 발생한 문제인가요?
어, 한 일주일, 일주일 안 된 것 같아요. 한 오 일?
오 일?
네, 그 전까지는 괜찮았거든요.
어,
뭐 이런 일은 없었는데 갑자기 이래가지고 지금 왜 그런가 싶어요.
네. 음, 처음 발생한 문제로.
네.
이게 삼 층이죠, 지금?
네, 여기가
여기가 삼 층이고. 음, 이게 지금 이 호수가 <laughs> 역류하니까 이, 이쪽에서 연결해서,
임시로 이제 지금 네, 네. 저 화장실 쪽으로 제가 뺐거든요.
아, 화장실 쪽으로.
네.
많이 급하셨나봐요.
아, 근데 막 너무 저기 해가지고.
네. 음. 음. 배관이, 배관 물이 차있죠?
네.
네. 막혀 있고요. 네 시간 볼게요. 지금 이게 벌겋게 보이는 게, 아, 기름이거든요.
음? 다 기름이에요, 다 그것이?
네. 어, 긴 구간 지금.
이걸 전에 쓰시던 분이 기름을 그냥 모르고 다 버렸대요, 싱크대에.
아, 진짜요? 그러니까 사 층에 이제 주방 시설이 있는 거죠, 여기는?
네, 네, 맞아요. 네. 뒤로.
이제 여기서 안 들어가요. 십 미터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이 층 한 번만 다시 가볼까요?
네. 아, 저기서 떨어지는구나.
아, 물이 떨어져 물을 받쳐놓고 계시네요. 여기가 우리 아까 그 보일러실, 예, 삼 층에서 넣었던 부분이고, 일단 이게 하리네요, 하리.
네, 아까. 네. 네. 네.
보호 같은 시멘트 보호.
음. 네.
그 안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. 예, 일단은 먼저 통수 작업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.
네.
물은 빠지고 나면 이제 우리가 저게 수직 배관인지 그냥 기름 양이 얼마나 붙어 있는지 이제 알 수 있거든요.
네. 음.
여기 좀 특이하긴 해요.
네.
삼 층에서 역류를 하니까.
네.
사 층에서 쓰는 배관의 제일 저층이 아마 삼 층인 것 같아요, 지금. 그래서 삼 층으로 지금 역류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 물이 빠졌어요.
그 앞에 걸.
아, 일단은 배관 속에 물은 통수가 됐습니다. 내시경 한번 다시 볼게요. 자, 이제 통수 후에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아까 우리 이 층에서 봤던 뭐 노출된 부분이고요. 아, 옆으로 가네요. 왼쪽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하니까 여기가 입상이 입상 수직 배관.
아, 음.
어우,
그래도 이게 아직 많네요, 그냥.
기름이 일단 배관에 좀 많이 있네요. 수직 배관에도 계속 계속 내려가네요. 밑으로. 요 일 층 바닥이에요. 그럼 막힌 부분이 일 층 바닥 부분이에요.
네. 음,
여기 물 차 있는 곳이 지금 일 층 바닥이거든요.
네.
일 층 바닥의 횡 부분이 기름으로 많이 막혀 있어서 물이 지금 일 층, 이 층까지 올라왔으니까 한 육 미터, 칠 미터 정도가 수직 배관을 타고 올라온 거예요.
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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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. 그 바닥 부분이거든요. 네, 바닥에 아직 이렇게 기름 같은 게 많아요. 배관을 딱 완전히 일자로 쭉 내린 게 아니라 내려오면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이렇게 지금 몇 번 이렇게 지그재그로 꺾어서 내려가네요.
음.
지금 문제가 발생했네요. 네, 물은 뚫렸는데 네, 샤프트가 지금 일 층 바닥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고, 시작 부분이 elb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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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lbow를 한 네 개 정도를 만나서 빠지다 보니까 잘 안 당겨지네요. 어, 어, 겨우 올라오네, 겨우. 어, 이야, 겨우 올라옵니다. 어, 아우, 다행이네요. 빠지네요. 어우, 일 층 바닥 부분이 기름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열립니다.
아우, 본드로 해놨네. 맨홀에서 주방 쪽 라인 메인 횡주관을 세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엄청 쑥쑥 잘 들어가고 있고요. 어우, 엄청 기네. 일단 일 층 바닥 구간은 다 했는데 원래는 여기에 노란 기름물이 나와야 돼요.
음, 막혀있던 그,
그쵸, 그쵸. 근데 지금은 아마 이게 쭉 가서 메인이 있고 우리 저 사 층부터 내려오는 관은 가지관 형태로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음,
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어쨌거나 메인은 큰 관만 이제 청소를 하는 거고, 우리 내려오는 관이 칠십오 밀리미터거든요.
음, 네.
일단 더 작아요.
음,
그건 이제 가지관 형태로 이렇게 붙는 것 같은데, 일단 여기서는 그쪽은 바로 안 타는 것 같아요.
네. 음, 음,
그러니까 그 기름물이 안 나오죠.
음,
그러면 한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위에서 한번 해야 돼. 위에서. 아까 그 자리
예, 어디? 그 삼 층이요? 음.
삼 층에서. 자, 장비를 삼 층에서 작업을 한번 하도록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세척하면서 내시경 볼게요. 음, 조금 내려갔네요.
보시면 이게 지금 바닥에 내려가서 한참 횡간을 지나간 그 중간 부분이거든요.
네. 네. 네.
예. 이게 뭘 제가 이제 설명드리려고 그러냐면, 이게 한참 진행된 지점이라 했잖아요.
네.
근데 어차피 이쪽으로 가까이 올수록 이 물이 더 많이 차요. 구조적으로 경사도가 역경사예요. 약간 오르막길로 돼 있어요.
음.
이게 지금 열리잖아요, 이렇게.
네.
근데 이제 제가 빼볼게요. 음. 뺄수록 더 잠겨요.
역경 형태로 돼 있죠? 원래 그렇기도 하나요? 건물이?
이게 설치할 때, 설치할 때 신경을 많이 못 썼다는 얘기예요.
음.
네, 지금 우리 요 호수가 한참 들어가서 지금 세척을 다 끝냈고요.
네. 네.
오, 육 미터 구간이 기름이 꽉 차 있었던 거예요.
음.
근데 오래 썼던 이유가 아마 사 층만 써서 그런 것 같아요.
네.
사 층 싱크대에만 한 집 있죠.
아, 네, 그렇죠.
거기서만 쓰는 관이니까 지금까지 버틴 것 같아요.
아, 아.
버텨도 금방 안 드러나는 게, 이게 사실 일 층까지 물이 차 있어도 몰라요.
음. 음.
이만큼 벽까지 물이 차 있어도 아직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확인이 안 돼요.
음.
근데 압력이 있으니까 계속 밀어낼 수는 있거든요.
음.
그러다가 완전히 꽉 막히니까 이제 이게 이 층, 삼 층까지 올라온 거예요, 물이.
음. 음. 음.
그렇게 된 겁니다.
네, 네.
네. 현재는 이제 잘 뚫렸고요.
저거는 뭐 어떻게 그냥 건들 수가 없는 거죠, 저거는. 옆 이렇게.
이건 바닥 기초 부분일 거예요.
아,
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세척을 하면 또 오래 쓰세요.
네.
다시 이렇게 기름이 꽉 막히려면 시간이 필요해요.
음. 음. 네, 네.
그때마다 우리가 이 주기가 이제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지켜봐야 되거든요.
음. 음, 네.
뭐 삼, 사 년, 이 년 뭐 그런 주기가 생길 거란 말이죠.
음. 네.
그 주기마다 이제 관리를 해서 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청소가 되니까 속이 좀 시원하긴 하네요.
아, 그러신가요?
네, 아, 너무.
아유, 감사합니다. 이게, 야, 이게 삼 층에 올라와가지고 일 층 바닥 구간을 하려고 그러니까 <laughs> 쉽지가 않네요.
아.
그래도 잘 됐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삼 층 보일러실 하수구 역류 현장, 네, 잘 마무리 되었고요. 네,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